안녕하세요. 오늘은 속 시원하게 나의 속마음을 열고 마음 편하게 나눌 수 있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의 주위에는 어떤 친구들이 있나요? 어릴 적 친구, 젊었을 때 함께 다니던 직장 동료, 나이 들어서 만난 새로운 친구. 여러분은 어떤 친구들이 가장 편하고 마음이 잘 통하시나요? 댓글에 한 번씩 적어봐 주세요. 아니면 어떤 친구들이 만나면 가장 불편하신가요? 나이가 들어서 가장 중요한 건 곁에 어떤 사람이 남아있느냐입니다. 젊을 땐 친구도 많고 사람 만나는 자리가 끊이지 않았지만 세월이 흐르다 보면 진짜로 내 곁에 남는 사람은 몇 안 되죠. 그렇기에 노년의 인간관계는 더 소중하고 또 더 신중해야 합니다. 나이 들어 마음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. 이제는 새로운 관계를 억지로 만들기보다는 지금 있는 사람들과 오래도록 편안히 함께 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문제는 모든 사람이 좋은 기운을 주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. 어떤 사람 곁에서는 내가 더 외로워지고 내가 가진 소중한 마음까지 잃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이제라도 내 곁에 두어야 할 사람과 거리를 두어야 할 사람을 구분해야 합니다. 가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오랜 친구라고 해서 무조건 곁에 두어야 하냐고요. 그렇지 않습니다. 오래 알고 지낸 사이라고 해도 지금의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내 기운을 빼앗아간다면 그건 좋은 관계가 아닙니다. 인생 후반부는 더 이상 사람을 바꾸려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내 곁을 따뜻하게 해주는지 아니면 더 외롭게 만드는지만 보면 됩니다. 살다 보면 늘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들이 있죠. 만나면 좋은 얘기는 하나도 없고 누구 흉을 보거나 세상 돌아가는 게 불평스럽다고 말합니다. 그런 이야기를 몇 번 듣다 보면 나도 모르게 마음이 무거워져요. 내가 가진 기쁨조차 작아지고 하루의 기운이 흐려지죠. 사실 이런 관계는 아무리 오래됐다고 해도 계속 이어갈 필요가 없습니다. 노년에는 웃음이 줄어들기 쉽기 때문에 더더욱 내 마음을 밝게 해줄 사람과 함께 해야 합니다. 또 어떤 사람은 관계가 언제나 계산적입니다. 돈 얘기, 이익 얘기, 누가 손해봤는지 따지는 말만 하죠. 젊을 때야 이런 이야기 속에서 배울 것도 있고 힘든 경제 현실을 함께 나누며 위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나이가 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.
이제는 계산보다 마음이 먼저여야 하는 시기인데 계속 돈 얘기만 하는 친구와 함께 있으면 내 마음까지 삭막해져요. 때로는 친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지만 그것이 관계의 중심이 되면 더 이상 친구라고 부르기 어렵습니다. 인생 후반부에 필요한 건 마음을 나누는 친구이지 손익을 따지는 동업자가 아니니까요. 그리고 참 서운한 유형이 있습니다. 내가 잘된 일을 얘기했을 때 함께 기뻐해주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. 손주가 대학에 합격했거나 건강검진에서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은 정말 고마운 존재죠. 하지만 어떤 친구들은 대수롭지 않게 넘기거나 오히려 질투 섞인 말로 반응하기도 합니다. 그런 반응을 들으면 나도 모르게 마음이 다치고 그 기쁨이 반으로 줄어들죠. 나이 들어 가장 소중한 건 작은 기쁨을 나눌 수 있는 마음인데 그것조차 나눌 수 없다면 친구라고 할 수 있을까요? 그래서 결국 노년에 필요한 건 많지 않습니다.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힘든 날에는 위로해주고 좋은 날에는 함께 웃어줄 수 있는 사람. 그런 사람 몇 명이면 충분합니다. 인생을 길게 살아보니 곁에 있는 사람의 수보다 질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더군요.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젊을 땐 내가 친구를 가려가며 사귀지 못했는데 나이 들어서야 깨달았다. 내 마음이 편안하지 않은 사람은 오래 볼 이유가 없다는 걸. 그분은 과감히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친구들과 거리를 두고 대신 작은 정을 나눌 수 있는 이웃과 더 가까워졌습니다. 매일 아침 서로 인사하고 반찬 하나 나누고 함께 동네를 산책하면서도 큰 위로를 느낀다고 하셨어요. 결국 친구란 꼭 오랜 세월을 함께 해야만 의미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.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. 억지로 인연을 붙잡고 갈 필요는 없습니다. 오히려 억지로 이어가는 관계는 마음을 더 지치게 하고 쓸데없는 스트레스만 쌓이게 하죠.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체력뿐 아니라 마음의 에너지도 한정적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. 그래서 어떤 사람과 시간을 보내느냐가 곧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. 내 마음을 소진시키는 사람과의 만남은 오래 지속될수록 내 일상을 무겁게 만들고 작은 행복마저 느끼기 어렵게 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사람을 멀리하는 게 이기적인 선택이라는 건 아닙니다. 오히려 자신을 지키고 나에게 진정으로 좋은 에너지를 주는 사람에게 집중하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. 마음이 지치고 힘들어지는 관계라면 이제는 놓아줄 줄 알아야 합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한 공간이 비워지면 그 자리에 새롭고 따뜻한 인연이 들어올 가능성이 생깁니다.
때로는 오랜 친구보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만난 사람, 같은 취미를 공유하는 동네 이웃, 함께 산책하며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과의 관계가 더 큰 위로와 기쁨을 줍니다. 가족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. 늘 가까이에 있다고 해서 마음이 편안한 건 아닙니다. 오히려 소소한 일로 마음이 상하거나 서로에게 기대했던 따뜻함이 부족할 때도 있죠. 하지만 반대로 가까운 사람일수록 작은 이해와 배려가 큰 위로가 되고 하루를 행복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. 결국 중요한 것은 사람의 수가 아니라 하루를 보내고 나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따뜻해지는지 아니면 지치고 더 외로워지는지를 보는 기준입니다. 이 기준만 명확히 한다면 인생 후반부는 훨씬 더 여유롭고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. 억지로 관계를 이어가느라 마음을 소모하지 않고 내가 진정으로 즐거움을 느끼고 편안함을 얻는 관계에 집중할 수 있으니까요. 그렇게 하루하루를 채워나가다 보면 어느새 삶의 풍경이 바뀌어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. 외로움은 사라지고 대신 마음이 따뜻해지고 작은 만남에서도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납니다. 노년은 외로움과 싸우는 시기라고들 합니다. 하지만 진짜 외로움은 혼자 있을 때가 아니라 함께 있어도 마음이 더 허전할 때 찾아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사람의 수가 아니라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한지를 보셔야 합니다. 그게 노년의 가장 큰 지혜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 이제는 내 곁에 두고 싶은 사람을 다시 한번 돌아보세요. 만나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는지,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지, 아니면 괜히 지치고 힘들어지는지, 그 차이를 아는 순간 내 인생 후반부는 훨씬 더 평안해질 수 있습니다. 살아보니 결국 행복은 멀리 있지 않더군요. 따뜻한 사람 한두 명만 곁에 있어도 노년의 외로움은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. 그 사람이 가족이든 친구든 이웃이든 상관없습니다. 중요한 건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느냐 아니냐는 거죠. 그 기준 하나만 지켜도 인생 후반부는 훨씬 더 따뜻해질 수 있을 겁니다. 오늘도 들려드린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나마 위로와 응원이 되었길 바랍니다. 다음 이야기를 또 듣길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도 많은 소통 부탁드립니다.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